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파입니다.
수부로입니다.
<laughs> 자, 오늘 수부로 어떤 곤충을 잡아왔나요?
자, 여기 보이시는 반짝이는 곤충이 있는데,
어허, 돋보기를 잠깐 치워줘 볼까요? 도동. 오호, 도도도도.
이름은 반짝이입니다. 제가 지어준 이름이죠. 실제 처음 발견한 사람이 청남색 잎벌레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오, 청남색 잎벌레요?
네.
아, 그렇군요. 잠깐 돋보기를 치워주세요. 아, 진짜 청남색의 빛깔이 아주 예쁘게 반짝반짝 띄고 있는 청남색 잎벌레죠?
네.
와, 지금 너무 빛깔이 예쁩니다. 어디로 가고 있는 거죠?
자, 한번 화면 좀 넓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네.
지금은 여기 벽 쪽으로 가고 있군요.
오, 이 친구, 네네.
한번 이 친구?
이 친구 내일은 우리 살려주자, 알았지?
네.
써봐라.
네.
오늘 하루만 여기서 잘 놀고, 집으로 들어가나요?
촬영하고.
내일은 다시 살려주도록 해요.
자, 한번 손가락에 한번 놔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살살 만져주세요. 우리 곤충 친구가 스트레스 받지 않게요.
알겠습니다.
사바라, 여기로 해주세요. 여기로 한번 보여주세요.
자.
사바라. 오, 귀염둥이 청남색 잎벌레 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후후후. 넣어주세요.